칠레 선수가 이 행동을 해가지고 굉장히 큰 문제가 됐었죠. 구글 이미지에서 눈찢이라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많은 이미지들이 나와요. 메시가 한 경우도 있고, 또 한국이 독일 이겨서 멕시코가 월드컵 16강 진출했다고 그러면서 멕시코 사람들이 한국인 고맙다고 하면서 이 눈짓을 했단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골때로 아주 웃기는 거죠. 이게 고맙다고 그러면서 이게 사실은 굉장히 인종차별적인 제스처거든요. 남미 사람들이 이렇게 이런 걸 해요. 남미인들은 눈짓의 의미를 모르지 않는다. 이게 동양인, 아시아인 비하라는 거를 다 알면서도 이 짓을 한다는 거죠. 일부 유럽 사람들, 또 미국 사람도 이 짓을 할 때가 있어요. 이게 김제동 씨가 미국 가서 촬영하는 장면이라는데, 이때도 있는 백인 청년 하나가 이 짓을 한 거예요. 기성용 선수한테 이 짓을 한 선수가 있었어요. 이게 콜롬비아의 카르도나 선수인데, 그래서 카르도나라는 친구는 나중에 이게 사과를 했다고 그러지만, 카르도나 선수는 5경기 출전 정지를 받죠. 이 짓을 했다가 결국 5경기 출전 정지를 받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미국이나 유럽처럼 또 피파처럼 이렇게 처벌 규정을 갖춘 데서는 이런 짓이 문제가 된다는 거를 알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덜하지만, 남미에는 그런 게 없는 거예요. 말하자면은. 그렇기 때문에 한국한테 감사하다, 한국 덕분에 멕시코가 16강에 진출했다, 고맙다 하면서도 그 짓을 하는 거예요. 그 짓을 이렇게 방송에서도 하고, 이거에 대한 대항 수단은 무엇이냐. 호날두가 해줬죠. 이런 식으로 이 남미 선수들, 다 남미 선수들이에요. 메시 이럴 때 이게 이제 호날두가 그런 짓 하지 말라고 한 그 엔티 제스처예요. 엔티 제스처가 뭐냐면은 서양인들 눈 크다, 아래 위로 찢어지지 않았느냐 너희들은, 이런 거에 대한 대항 제스처죠. 그래서 동양인 차별 눈짓 퍼포먼스를 비꼬는 호날두의 퍼포먼스라는 거죠. 이런 사진도 일부 올라와 있더라고요. 남미 사람들 이 사람들이 이런 짓을 할 때, 이럴 때는 이렇게 대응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이 제스처도 마찬가지죠. 이 사람도 똑같은 제스처를 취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 사진의 제목은 My Slanted Eyes Are Beautiful, 유진 조, 한국 사람인 것 같아요. 보통 이 동양인의 눈을 영어로 slant eyes라고 그러죠. 삐딱한 눈이라고. slant라는 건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수술한다는 의사도 있죠. 이 닥터 권이라고 아마도 이것도 한국 사람 같아요. 미국에서는 이 수술들을 꽤 하는 모양이에요, 동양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게 흔히 보는 한국 사람들 눈이에요. 이렇게 끝에가 덮인 거. 요거를 epicanthal fold, epicanthic 그러기도 하고, 요렇게 덮여 있기 때문에 이게, 이 부분을 덮었기 때문에 눈이 이렇게 사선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서양 사람들이 이렇게 밑 눈꼬리가 처진 걸로 보이잖아요. 왜? 어? 근데 동양 사람들은 요 앞에 여기 요 주름이 있기 때문에 여기 덮어주는 요게 이제 이렇게, 이거 옛날에는 Mongolian fold라고 그랬어요. 몽고인의 주름이라고, 요 부분이 몽고인의 주름이라고. 요 주름 부분을 이렇게 살짝 들어서 서양의 눈하고 비슷하게 만들어준다는 그런 수술이죠, 이게. 근데 왜 도대체 이런 이 눈을 옆으로 찢는 것이 도대체 왜 동양인 비하가 됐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 황인종의 탄생이라는 책이 그걸 얘기해 줍니다. 예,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요, 왜 서양 사람들, 특히 남미 사람들이 눈을 옆으로 찢는 행동을 하게 됐는지, 동양인을 비하하는 의미에서, 그리고 그거에 대한 카운터 액션, 그거에 대한 대항 제스처로서 동양 사람들은, 서양 사람들이나 남미 사람들이 그런 짓을 할 때 눈을 아래 위로 찢는 행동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는 이 책에 내용이 잘 나와 있어요. 이 책은 마이클 키벅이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 황인종의 탄생이에요. 인종적 사유의 역사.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영어 제목은 Becoming Yellow예요. Becoming Yellow. Yellow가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원래 동양인이 옐로우가 아니고 백인들이 너희들은 옐로우라고 규정을 하고 만들어 넣어, 그런 패러다임으로 만들어 넣, 강제로 넣어버렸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이 책에 보면은 저희가 방금 얘기한 epicanthic fold, 예전에는 무식하게 Mongolian eye, 몽고인의 눈이라고 했던 그거에 대한 설명이 좀 나와 있어요. 도대체 서양인들이 이런 뭐 온갖 학자란 사람들이 이렇게 눈에 대한 분류를 하면서 특히 동양인의 눈 이것이 문제가 있다는 식으로 그렇게 연구하고 한 내용들이 있거든요. 고맙습니다.